제이씨에스케이님, 길가노, <clears throat> 갈가노님, 아, 아, 아오하루라이드님, 케이준님, 몬도님, 안녕하세요. 제이씨에스케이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아웃라스트 빨리 시작할 거예요. 야매인생님, 오메가님, 안녕하세요. 아웃라스트 제가 어제 반 좀 넘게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오늘 아웃라스트 잘하면은 다 깰 수도 있겠어. 아, 너무 무섭다. 근데 아웃라스트 어제 할 때는 되게 고통스럽고 그랬는데 지나가니까 재밌더라고요. 아, 뭐 어림도 없는 소리에 할 수 있다니까. 잠깐만, 뭐 할라 그랬지? 아, 맞다. 그리고 저번에 보여드렸던, 아, 좀 이따 말하자. 재밌으셨어요? 그 공포게임이 사실은 좀 그 무서운 거 못 보시는 분들은 방송을 못 보시니까. 어, 근데 어제 좀 잔인하더라. 네, 이제 현실이에요. 야매인생님, 피에스님, 포님, 박보영 여신님, 페노메님, 처음해바님, 발렌틴님, 어, 라비리스님, 유관수님, 에오다이님, 귀차니즘님, 소울테이커님, 케이에스피님, 프로마님, 허저뱃기님, 공예님 안녕하세요. 아웃라스트를 오늘 하는 날인데, 아, 맞다. 그리고 저번에 그 소개드렸던 돌개비르 있잖아요. 그게 특성이 어, 설명을 좀 자세하게 안 드린 것 같은데 맵이 떠야 깰 수 있어요. 그 기갱을. 그거야 뭐 당연하긴 한데, 당연히 그 기존 돌개법사로도 맵이 안 뜨면은 못 깨는 단수를 가는 특성이긴 한데 좀 맵이 잘 떠야 돼요. 보스전에 능력 있으면 좋고 최소한 이신단은 있어야 되고 뭐 그런 식으로. 도관 제외 이신단. 네, 원래 맨 처음에 들어오자마자는 다 인사를 드리는 편입니다. 아무튼 오늘은 일단은 어, 날이 어두워지려면 한 삼십 분 정도 남았으니까 삼십 분만 그냥 일균 돌면서 기다렸다가 어두워지면 우리 갑시다. 하러. 그거 하러. 제가 어제 방송 녹화분을 봤더니 좀 빨리 늙더라고요. 그 몇 시간 방송했다고 한 십 년은 늙은 것 같던데.
프레디 하면서 손 풀죠. 그 무슨 프레디를 하면서 손을 풀어요. 프레디 재밌어? 아무래도 오늘 아웃라스트 끝내고 나서 이제 다음 주부터 또 할 게임을 찾아야 되는데, 그 디아블로는 사실상 지금은 저는 이제 이번 시즌 개인적으로 목표였던 거는 다 한 것 같아서 굉장히 재밌게 즐긴 시즌이었습니다. 전 이제 디아를 한 일 주 정도 더 하고 쉬다가, 아 맞다, 다발해야지. 시즌 마지막은 다발로 장식해야지. 레이어스 오브 피어는 다 깼는데 이 회차 가긴 좀 제가 놀라는 장면이 없을 것 같아서. 레이어스 오브 피어는 저번에 방송한 거 방감실에도 있고, 그 다음에 일 편은 지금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데 노예님이 편집되는 대로 이 편까지 올릴 거예요. 이 편에서 아마 스토리가 끝나지 않을지 싶습니다. 레이어스 오브 피어를 제가 제일 처음 한 공포게임이었을 거예요, 아마. 저번 시즌 말에. 오버워치도 해볼까? 아, 지금 오버워치도 해볼까? 오버워치 근데 제가 너무 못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어제 방송이나 해볼까 하고 오버워치를 잠깐 했거든요. 어, 혼자서 했는데 어, 두 판은 제가 조금 그냥 일 인분 이상 했고 두 판은 좀 못했는데, 그 방송으로 좀 곤란한 게 제 레벨이 낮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게 보이스가 되니까 보이스를 키고 욕하는 애들이 있던데? 보이스를 키고 어떤 애가 계속 시발시발 거리는 거예요. 네. 짱이던데? 이게 음성 채팅이 되니까. 아, 그래요? 레벨, 레벨 오짜리 트레이서가 막 욕하던데? <laughs> 그, 예전에 도타 할 때, 도타도 음성 채팅이 되잖아요. 도타 할 때 중간에 피씨방에서 두 번인가 튕겼는데, 그것 때문에 제가 아는 동생이 트롤촌에 갔어요. 어? 별로네. 아무튼 트롤촌에 갔거든요. 도타는 롤 같은 거랑 다르게 이렇게 좀 그 트롤링을 하거나 자리 비움을 하거나 그러면은 트롤촌이라고 가서 똑같은 애들끼리 큐를 잡아줘요. 열 명이서. 그러니까 거기는 다 그냥 알카트라즈 같은 데지. 그래서 거기에서 고통을 한 열 판인가 받고 나와야 되는데, 근데 아무튼 <laughs> 거기를 들어갔는데, 제 동생이 들어갔는데 거기에서 보이스를 키고 어떤 동남아 애가 막 이상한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동남아어로. 동남아어로 노래를 큐를 세 번 연속으로 잡아갖고 세 판 내내 그 동남아 노래를 들었어요. 걔가 막 허허 웃으면서 멘탈 터져갖고 그랬는데, 그랬는데 그 다음부터 도타 하다가 걔가 도타를 하다가 상대편이 막 아 나 그만하고 나갈랜다 이러면 야 너 지금 나가면 동남아 노래 들어야 된다고 막. 프랜시스 파머님 안녕하세요. 오늘의 컨텐츠 사진. 네, 저거 반응이 좋... 또 바뀌었네 사진이? 어제 내가 저랬다고? 저거 어제 방송에서 캡처한 거예요? 내가 어제 저랬어?
아직 안
네, 오늘 새벽에 기갱 한 번 더 가려고요. 아, 그리고 법사는 백십칠을 깼는데 석을 못 열어서 못 깨는 거지 쭉쭉 올라갈 것 같아요, 보면. 그 지금 보면은 이게 이번에 그 탈불, 아, 그 탈불이래. 탈비르 돌개 법사 저번에 소개를 한번 해드렸잖아요. 유튜브에도 올렸고. 그게 특성이 뭐냐면 디피에 상관없이 맵이 뜨면 깰 수 있어요. 그게 일단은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어차피 삼십 초에 딜을 딱 그 삼십 초에 한 번 딜을 모는 거니까 그 순간에만 몹이 잘 몰려 있으면은 어차피 정예는 두 바퀴 돌리면 죽는 거라서 어, 스펙 차이가 좀 나도 실제로 게이지를 밀거나 그런 데는 차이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해본 바로는 기존의 돌개법사로 동급템이 맞춰졌을 땐 한 여섯 단 정도는 더 갈 수 있는 그런 세팅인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아니요, 백이십 단 말고 백십칠.
아직 안 되겠.
방금 깼어요, 백십칠. 한 시간 정도 try 했는데 깨지더라고요.
더 필요해.
이따가 새벽에 갈 건데 어디까지 갈래나? 템이 좀 안 좋아서 아직. 근데 템 파밍을 더 할 생각은 또 막 들다가도 큐브런 할 거 생각하니까 아, 지금 나온 김에 큐브런이나 해볼까? 그리고 제가 악사를 원래는 어, 악몽칼부를 한 구십오 단까지는 깰까를 생각했는데 기민함이 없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서 아마 디아 방송은 슬렁슬렁 하다가 그렇게 될 것 같아요. 다음 주쯤에 피티알을 좀 열심히 달릴 것 같아요. 다음 주부턴. 본섭은 이제 할 만큼 했고 방송을 끄고 아니면은 뭐 방송에서도 그냥 좀 이번 시즌 솔직히 거의 다 해서 일단은 그래도 나름대로 만족을 하는 거는 이번 시즌에 그래도 저는 모든 직업을 다뤄봤다는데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적토마도 뽑았고. 오버워치 재밌죠? 어, 잡았나?
성전사는 가이드를 찍을 것까지 있을까? 찍을까? 지금 가이드 찍어도 <clears throat> 그게 악몽 포격이 다음 시즌에 대세 특성이면 지금 찍겠는데 지금 거의 사람이 빠진 와중에 초보분들은 거의 도움받으실 분들이 없는 것 같아서. 태섭 시즌 아직 안 열렸어요. 태섭 시즌 열리면 또 재밌게 할 것 같은데 그때는 아마 날이 왜 이렇게 안 어두워져? 한 십 분 있으면 어두워지겠다. 그럼 불 끄고 오버 아웃라스트 하러 갈게요. 십 분 정도 있다가. 예. 근데 악포 같은 경우에는 아 뭐 하면 나쁠 건 없겠네요. 악포템도 거의 다 모았어요. 생각보다 금방금방 모여서. 그리고 이번에 파플에다가 칼대산을 원래 한 번만 바르려 그랬는데 두 번 바르게 생겨서 솔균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네요. 솔균이야 한 이틀 정도 날 잡고 하면은 될 것 같은데 석도 충분하고. 네, 공포게임 해요. 한 십 분 있다 할 겁니다.
아직 안 되겠.
근데 그게 은근히 좀 도망다니는 게 재밌어요. 게임 자체가. 좀 화나게 죽긴 하는데. 그리고 솔직히 말하잖아요? 솔직히 말하면은 아웃라스트는 아니 무서운 건 맞는데 여기서 아 무서운 편 아니에요 라고 하면은 허세다 이럴 테니까 내가 어제 너무 놀래서. 근데 막 그렇게 막, 막 미칠 듯이 무섭진 않은 것 같아요. 브이알로 하는 거 아니면.
조금만 더.
아 그래요? 후반이 더 무서워요 근데? 아니요, 저는 비방일 때 법사하고 아닐 때 악사하는 거 아니고 오늘 법사도 한 시간밖에 안 했어요.
아직 안 되겠.
아 옆에?
조금만 더.
브이알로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근데 브이알로 방송이 되나? 아 근데 브이알로 하면 많이 무서울 것 같기도 한데.
시간이 더 필요해.
맹세까지? 브이알로 공포게임하면 무섭긴 하겠다. 그거 누구 기절했다고 뉴스 떴는데? 저 기절하면 어떡해요 방송하다. 아웃라스트 투를 브이알로?
조금만 더.
아 맞네. 방송 시스템이 문제네.
마을로 돌아가야겠.
월목일은 왜 방송 안 해요? 방송 안 하는 날도 일이 좀 있어서. 그 그때 방송을 해버리면 방송을 황이야? 그 쉬는 날에도 방송 준비를 좀 해야 돼서 저는 방송 쉬는 날에도 딱히 시즌 중엔 안 쉬거든요. 그래서 고대가 왜 이렇게 잘 뜨는 거야?
도 않나 봅니다. 만난 이후로 쉬는 걸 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유튜브 쪽도 좀 관리를 하고 쉬는 날엔. 이게 어 굉장히 좀 귀찮은 점이 있는 게임이라서 방송으로 하기에 솔직히 방송 그냥 어 따로 준비 안 하고 제가 게임하는 거 방송하고 그럼 저도 편하고 그런데 좀 죄송해서 그럴 거면 방송이 아니고 그냥 혼자 게임하는 거지.
아직 안 되겠.
어? 이것은?
조금만 더.
좋구만.
시간이 더 필요.
림보가 뭐예요? <clears throat> 물렁합의가 없었어요.
조금만 더.
요즘엔 그래서 디아블로 키면은 딱히 슬슬 이제 다들 접는 추세라서 이제 한 달 남았죠, 시즌. 그러면은 또 한 달 동안 내 인생이 한참 비겠네. 그 좀 다른 게임을 해보고 싶긴 한데 뭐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네.
아직 안 되겠.
제가 게임을 처음부터 잘하는 편은 아니어서 좀 잘 못할 때에도 재밌는 상황이 많이 나오면 좋겠는데. 와우? 와우? 와우. 사실 와우를 생각을 안 해본 게 아니에요, 방송을 하는 걸. 아, 와우가 진짜 오, 육, 칠. 근데 와우를 하면 다른 게임을 아예 안 할 것 같아서 와우는 뭐 시즌이고 뭐고 없잖아요. 예, 그니까 디아만, 디아 이번 시즌에 많이 했으니까 또 이게 원래 시즌 말에 한 달 정도는 다른 게임 해줘야 또 재밌죠. 맨날 디아만 보기. 와우 정도는, 와우는 교육방송 가능하죠. 저 와우는 좀 많이 했고 나름 괜찮게 하는 편이어서. 근데 요즘 와우는 모르겠다. 그러니까 막 프로게이머처럼 잘하고 그런 건 아닌데
조금만 더.
와우는 진짜 많이 했죠, 제가. 제가 인생에서 가장 오랜 시간을 투자한 게임이 와우여서
아직 안 되겠.
<clears throat> 제가 잘한다고 생각하는 게임이 몇 개가 없는데 그 중에 하나가 와우예요.
더 필요해. 아직 안 되겠.
와우는 시청자분들 중에 또 와우 막, 아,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사실은 와우는 컨텐츠가 걱정이긴 한데 그냥 공대 만들어서 공대 돌리면은 컨텐츠 꽤 되긴 하는데 그러기가 힘들죠. 기존의 공대가 유명한 게 굉장히 많고 그만한 인력을 충당하기가. 네, 아웃라스트 갈 거예요. 여덟 시 반 전에 시작할게요. 역시 내 예상대로 어제 시계를 딱 봤더니 여덟 시 반 전에 어두워지더라고요. 이제 불 꺼야지.
증오가 더 필요해.
그리고 아마 오늘 아웃라스트를 어디까지 진행할지 모르겠는데 다 깨는 거를 목표로 할 건데 아마 한 세네 시간 정도는 할 것 같아요. 그거 끝나고 나서 이따가
아직 안 되겠.
아 그거 네, 그 홈페이지 하나 오픈하려고요. 저희도 그 이번 시즌 끝나면 이제 그거 있잖아요. 방송 공지도 올리고 시청자 의견도 올리고 이럴 수 있는 홈페이지를 하나 만들 생각이에요. 그게 제가 이번 시즌하고 저번 시즌에 느꼈던 게 제가 엄청 아팠을 때가 두 번이 딱 있었거든요. 아파서 방송 쉰 날이 합쳐서 삼 일이 있는데,
아직 안 되겠.
그러니까 한 팔 개월 방송하면서 삼 일 정도가 그랬는데, 그런 거를 저희 채널에 말하고 그 다음 아프리카 방송국에 올리고 그 다음에 그 이게 플랫폼이 여러 가지다 보니까 다 올려도 전달을 못 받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홈페이지를 하나 올려서 공지사항 게시판이랑 그 다음에 어, 유튜브도 게시판이 좀 이-, 별로 안 좋게 돼 있는 편이라서 질답 같은 것도 좀 게임 관련돼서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건의사항 같은 것도 쉽게 올려줄 수 있을 것 같고 그럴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아팠을 때 아크로님 영정 먹었다 그래서 가슴 철렁했던 기억이. 영정 먹으면 일 렙부터 다시 키워야지. 근데 영정 먹어도 저는 괜찮은 게 전 좋은 템이 없어요. <laughs> 는 장난이고 되게 아프겠다 마음이. <clears throat> 자주 아프겠다는 말 아니에요. 몸 관리를 좀 하려고요 진짜로. 파스넷도 있는데 이번에는 그냥 그 홈페이지 하나를 그냥 모든 영상에 넣어놓으면은 여덟 시 딱 돼가지고 어, 왜 방송 지금 시작 안 되지? 그러면은 거기 딱 들어가 보시면은 되게 공지사항만 봐도 되게.
방송 영정? 이게 플랫폼이 하나면은 하나에다 딱 하면 되는데. 예. 아, 몸이 아플 나이라고 보긴 좀 그렇고, 뭐 하루 종일 게임하면 아플 수 있죠. 저처럼 운동 안 하고 그러면. 그래서 운동도 좀 하고 있어요, 요즘에.
조금만 더.
아파트 단지에 있는 헬스장에서.
아직 안.
아, 그런 말을 왜 하는 거야. 좀 잘 안 설 때도, 아, 아직 끄떡 없다니까, 그건.
조금만 더.
그, 뭐야. 그, 아, 맞다. 그, 그 얘기 있던데? 그거. 니콜라스 케이지 이혼했다면서요? 또. 세 번째 이혼. 어, 다른 방송은 대리기갱도 하던데, 네, 대리기갱은 경고 이 회면 영정이에요. 대리기갱은, 만약에 제 계정이 영정되는 거면 그래도 문제가 좀 덜 되는데, 만약에 제가 해드린 분들이 영정될 수 있는 거라서, 그거는 애초에 대리기갱 같은 거는 컨텐츠가 안 되죠. 그 게임, 뭐야, 그 게임 회사가 만든 게임으로 이렇게 방송을 하는데, 물론 방송에서도, 방송, 게임 회사에서도 좋아할 수도 있는데, 대리기갱 같은 거는 진짜 아닌 것 같아요. 그거는 일단 약관만 읽어봐도 무조건 영정인 거를 알 텐데, 그거를 한다는 거는 영정을, 그러니까 시청자나 나나 영정 당해도 상관없다 뭐 이런 의미라서. 근데 대리기갱 같은 거 하는 비제이 없지 않나? 그거 그냥 자살인데? 아니요, 그걸로는 영정 안 될 거예요. 근데 비제이들. 왜냐면은 경고가 한번 날라와요. 그때 깨닫고 그 다음부터 안 하면 영정 아니에요. 대리기갱. 난투? 자, 막판 돌고 아웃라스트 하러 갑시다. 그런 거죠, 그거. 그 좀 그냥 왜 하는진 모르겠는데 사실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 예전에 한번 롤도 그렇고 대리랑도 그렇고 이거 이거 티어가 높으면은 뭐가 좋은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게임은 그냥 게임이지 누구한테 과시하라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clears throat> 그게 과시욕 때문에 한다고 하는데 그게 뭐 과시가 되나? 게임인데?
아직 안 되겠.
독감이요? 네. 그게 좀 진짜 이해가 안 돼요. 대리 같은 거는.
아직 안 되겠.
그 뭐였더라? 이게 그 모든 게임에서 과시를 하고 싶어하는 그런 마인드로 접근을 하면 게임이 되게 피곤해지는 것 같아요. 예전에 저도 그럴 때가 있긴 했어요. 그 마음을 이해를 하긴 해요. 그러니까 예전에 롤 한창 할 때 그땐 제가 게임을 대부분은 다 잘했으니까 그때는 되게 좀 잘못된 생각이었죠.
아직 안 되겠.
게임을 못하는 애들을 되게 좀 왜 그러지? 막 이렇게 생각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때는 그때는 게임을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지나서 생각해보니까 저도 게임을 재미없게 즐기던 것 같아요.
아직 안 되겠.
게임 잘한다고 자랑할 순 있죠. 게임 잘하는 건 멋있는 일이긴 하지. 그러니까 그런 수준이죠. 그 게임을 잘한다고 자랑을 하는 건 그 수준이죠. 야, 나 얘 축구 잘해. 뭐 이 정도죠. 그냥 스포츠 종목의 하나 정도로 취미생활의 하나 정도인데 자랑할 수 있지 충분히. 자기가 축구 잘하면 자랑할 수 있듯이 뭐 당구 잘 치면 자랑할 수 있듯이 그 정도 수준이지 뭔가 막 그렇게 대리까지 해서 목숨 걸고 이럴 건 아닌 것 같아요.
마을로 돌아가야겠.
예, 대리는 진짜 말이 안 되죠. 뭐 조기 축구에 나가서 누가 대리 뛰어준 다음에 자기가 뛴 척할 수도 없잖아. 아, 나는 왜 고대 만국궁이 안 나오는 거야. 하나 주웠어, 하나. 지금까지. 이번 시즌에. 아, 이거. 공포게임을 길치게임이 아니고. 아니야, 친구끼리는 놀리고 그럴 수 있지. 친구끼리는 무슨 말이든 허용되죠. 무슨. 야, 얘 족밥임 막 이런 거. 그러니까 채팅창에 나와서 족밥이란 표현을 쓴 거예요. 얘 족밥임 막 이렇게 놀 수 있지. 충분히 친구끼리인데. 근데 그래도 그 제가 말하는 건 그거죠. 막 롤 같은 거 하다가 같은 점수대에서 한번 만났는데 거기에 대놓고 너 왜 이렇게 못하냐 그러면 너랑 같은 점수대에서 만났으니까 못할 수 있지.
친구끼리는 친구끼리 해결할 일이지 뭐 맞고 옳고가 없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모든 거를 총체적으로 포괄을 해봤을 때 나랑 얘랑 친구로 지낼 때 내가 좋아서 얘랑 잘 맞아서 이러니까 친구로 지내는 거잖아요. 저는 모든 인간관계는 필요에 따라서 맞춰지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 필요라는 게 꼭 물질적인 게 아니고 이 친구랑 있을 때 내가 기분이 좋거나 아니면은 진짜로 막 힘이 된다거나 서로한테 그런 게 있으면은 필요에 따라서 사귀는 거 맞죠. 모든 인간관계는 뭐 조건 없는 사랑 이런 건 없어요, 이 세상에. 부모님 말고. 그런 것도 있어요. 자원봉사도 자기가 자기가 뿌듯함이 없다면은 과연 누가 할 것인가. 그런 시각도 있더라고요. 제 시각은 아니고. 저는 자원봉사 같은 거 뭐 제대로 해본 적이 있어야 그 맘을 아는데. 아무튼 기본적인 거는 자기 만족인 것 같아요. 모든 행위는. 가자, 아웃라스트. 술 마시면서 친구들한테 방송 보여주고 있는데. 아니요, 그날 기억님, 그, 그거 읽었잖아요. 공포게임도 길치게임으로 만드는 능력이라고 하시는 거. <clears throat> 아, 그래? 인상이 좋다고요? 감사합니다. 술 마시는 친구분들. 아, 인상 너무 좋대요 해서 상놈이 금치거구만. 아프리카 역시 클래스가 있죠. <laughs> 인상, 인상 너무 좋대요. <clears throat> 저 이제, 잠깐만요. 지금 콧물이 좀 나와서, 아, 코, 코, 코딱지를 빼야 돼서 잠깐 좀 파고 와서 불 끄고 시작하겠습니다. 아웃라스트. <clears throat>